안녕하셨어요? 오늘도 독일빵고모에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식사하셨어요? 라는 말은 우리 아시아인들만이 가지는 따뜻한 인사법이잖아요. 그런데 진짜로 식사하셨어요? <laughs> 점심 메뉴 또는 간식 메뉴 정하셨나요? 저 아주 근사한 아이디어가 있는데 같이 가실래요? 장보러 갔다가 우연히 시금치가 너무 예뻐 보여서 한 봉지 샀는데 얘 때문에 사실은 오늘 이 아이디어가 생겨났어요. 우선 깨끗하게 씻은 시금치를 착즙기를 이용해서 즙을 내줬어요. 그런데 얘는 오늘 필수가 사실은 아니에요. 생략하셔도 괜찮아요. 저처럼 이 즙을 바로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요, 얼음 얼리는 용기에 넣고 얼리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물을 먼저 넣고요. 밀가루 넣기 전에 물을 먼저 넣는 게 더 반죽을 꺼내기가 쉽다 하거든요. 자, 젓가락이 왜 나왔을까? <laughs> 이상하게
무의식이라는 게 참 무섭죠? <laughs> 중국식 만토우라고 젓가락을 꺼냈어요.
탁 하고 소금하고요. 드라이 이스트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그냥 이렇게 뭐지? 치대시려고 노력하실 필요 전혀 없어요. 그냥 자, 날밀가루가 안 보일 정도로만 뭉쳐줄게요. 이때 처음에 막 날밀가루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이거 너무 될 것 같아, 이거 반죽 안 돼 하고, 그래서 성격이 급해서 물을 만약에 더 넣잖아요. 그러면 반죽이 너무 질어지니까 인내하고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이게 처음엔 막 기가 막힌 것 같은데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충분히 얘네가 뭉쳐지거든요. 이때는 절대로 힘들게 치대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이때 어떤 느낌이냐면, 아우, 밀가루, 날밀가루를 이걸 뭐지? 속에다 숨기는 느낌, 그냥 이렇게만. <laughs> 네, 보세요. 뭉쳐지죠? 그리고 이게 엄청나게 된 반죽이 아니에요. 물이 지금 오십 퍼센트잖아요. 밀가루 반죽, 어, 밀가루 양에 비해서. 이 정도면 어렵지 않은 반죽이니까 날밀가루가 있는 건 이렇게 엉덩이 밑에 숨겨주세요. 이렇게 하고요. 얘를 투명 호일로 편안하게 그냥 투명 호일로 덮어줄게요. 하고 옆에다 놓으시고, 이번에는요, 밀가루, 아, 물 먼저 넣은 시금치 즙을요, 백오십 그램 시금치즙, 그리고 나서 삼백 그램 똑같은 양의 물, 아니 똑같은 양의 밀가루, 소금, 이스트 해서요.
손톱이 초록색으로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장갑을 끼고 해줄게요. 저는 착즙기가 있어서 시금치는 착즙기를 사용해서 즙을 내줬는데요. 착즙기 없으시면 그냥 저기 뭐지? 믹서. 믹서에다 그냥 갈아서 같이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 없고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쫄깃한 씹는 느낌이 또 다르잖아요. 그죠? 자, 얘네를 힘겹게 치대주는 게 아니라 날밀가루가 보이지 않을 동안만 같이 뭉쳐줄게요. 이거는 하나도 안 힘들어. 그래서, 어, 한 손으로 하려니까 그래도 힘들다. <laughs> 얘도요, 투명 랩을 이렇게 씌우신 다음에요. 자, 한 시간 정도 쉬게 해줄게요. 예, 잘 들으셨어요. 한 시간 정도. 그 뜻은 기공을 잘 살려야 하는 그런 그 발효빵을 구울 때하고는 다르게 조심스럽지 않게 그냥 편안하게 발효를 시켜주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짠! 이게요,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조금 한 시간 반 조금 못되게 지난 것 같아요. 근데 엄격하게 하실 필요 없어요. 말씀드렸는데 사실 그거를 이렇게 실전에서 실습으로 보여드릴 생각은 없었는데 장보러 다녀오느라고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됐어요. 근데 보세요. 아, 부드러워. 부드러워. 예쁘죠? <laughs> 이제 시작해볼게요. 초록색은 아무래도 색깔이 물이 들 수가 있으니까 하얀색 먼저 할게요.
이 반죽은 사실은 덧밀가루가 필요 없는 반죽이에요.
잠깐만.
근데 <laughs> 습관적으로 그냥 바로 뿌려버렸네요.
반죽을, 아, 밀가루 없어도 될 뻔했어. 잠깐만.
반죽을 대충 가느다랗고 길게 원통형으로 만든 다음에 잘라주시는데요. 조금 이따 만들게 될 만토우 크기가 이 반죽을 십이 등분으로 해주면 적당한 크기인데요. <laughs> 대충 눈대중으로 했더니 아, 크기 진짜 너무 들쭉날쭉하다. <laughs> 나뉘어진 반죽 하나하나를 가느다랗고 기다란 원통형으로 만들어주시는데요. 지난번에 참 베를리너 만드실 때처럼 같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길이는 조금 더 짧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
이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같은 길이로 만들어줄게요. 근데 이게 지금 손동작이 조금 빨라야 돼요. 왜냐하면 얘네가 여기에서 발효가 되면 만들 때 별로 안 예쁘거든요. 보이시죠? 얘네들은 이렇게.
하얀색 밀가루 반죽이 준비가 다 됐으면 이제 시금치 반죽 똑같은 방법으로 준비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요. 보세요. 하나, 저 다른 색깔, 또 하나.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엇갈려서. 그래서 보시면 여기까지는 간단하게 이해가 되시죠? 근데 이제 여기서 매듭을 시작하시는데 한 방향으로 한번 돌을게요. 아래에서부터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돌아갈게요. 이걸 이렇게, 그리고 얘는 이렇게, 얘는 이렇게, 항상. 자, 여기까지 오셨죠? 근데 여기까지 오셨으면 이제 시계 방향으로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고요. 얘는 이렇게 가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건 이렇게 가야지 매듭이 이뻐질 것 같고, 얘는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이제 반대로 한번 시계 역방향으로 다시 돌아볼게요. 얘도 한번 이렇게 역방향으로 돌고, 얘라도 역방향, 역방향으로 한번 돌고, 얘도 한번 돌고요. 이제 점점 짧아지고 있어요. 이제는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 볼게요. 얘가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겠죠? 여기를 살짝 눌러주셔도 괜찮아요. 얘는 이리로 가고 여기도 살짝 눌러주세요. 그리고 얘는 이리로 가고 살짝. 얘가 여기까지 오면 시계 방향이 한번 다 돌아갔죠? 그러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꼭 꼬집어 주시고요. 여기는 꼭 눌러주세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역방향으로 한번 꼬집어 주시고요. 얘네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꼬집어 주시고요. 얘를 한번 꼬집어 주시면 다 됐죠? 이게 이제 겉인데 이거를 조심스럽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얘네를 안쪽으로 몰아주세요. 몰아서 살짝 공굴려 주세요. 짠! <laughs> 어, 나는 왜 이런 게 이렇게 참 이쁘지? 진짜 예뻐요. 그죠? 지난번 베를리너 만들 때처럼 유산지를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서 요렇게 놔주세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얘를 위에다가 써. 자, 하얀색을 하나는 이렇게 해주는 게 낫겠죠? 여기까지는 누구나 간단해요. 그쵸? 이렇게 시계 방향이든 아니면 시계 반대 방향이든 어느 건저 먼저 상관하셔도 이거를 이렇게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쵸? 엇갈려야지 예쁘니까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가는, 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So, 그쵸? 한번 돌아왔어요. 그러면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다시 한번 갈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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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시계 방향으로 다시 가줄게요. 살짝 눌러주고, 시계 방향으로 살짝 눌러주고, 시계 방향으로 살짝 눌러주고, 시계 방향으로 살짝 눌러주고. 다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 원단 이제 시계 방향으로 눌러주세요. 시계 방향으로 꼭, 시계 방향으로 꼭, 시계 방향으로 꼭. 얘를 살짝 뒤집어서 얘네를 안쪽으로 살살 모아주시는데, 모아서 돌려서 얘를 약간 볼륨 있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럼 동그랗게 볼륨 있게 되죠? 자, 한 번만 더 반복해 보시면 충분히 그냥 하실 수 있으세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짤막하게. 근데 이게 이거는 아까 것보다 조금 짤막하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그리고 도톰하게 해주세요. 짧아야 돼요. 자, 됐죠? 얘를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별거 아니죠? 얼마나 쉬워, 그쵸? 이거를 아래 거를요 안으로 넣어서 꼬리가 나왔죠? 꼬리랑 이거랑 뒤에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꼭. 자, 그러면 아주 간단한 매듭이 되겠죠. 이거 모 회사의 저기 주얼리 모양 나지 않으세요? <laughs> 그게 뭐였더라? 티파니였나? 아니면 불가리였나? 모르겠다. 자, 와이셔츠 cuff 버튼을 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귀걸이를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모습. 봐도 봐도 예쁜 거 어떡하죠? <laughs> 얘가 스팀에 찌고 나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죠?
참, 성형 후에 이 차 발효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성형을 하는 사이에 사실은 발효가 이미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미리 성형이 끝난 것들을 찜기에 쪄주시면 따로 이 차 발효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아도 시간이 적정한 게 맞아요. 솥에 물이 끓기 시작할 때 만토를 얹어주시고 십오 분 정도 찌시면 적당해요.
한 김 식었어요. 뜨거울 땐 손을 못 대니까. 자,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So, 최고 예쁜 게 이건데
사실은 최고 예쁜 걸 여러분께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laughs>
오늘 저녁에 저희 아이 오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최고로 예쁜 건 한쪽에 놔두고 두 번째로 예쁜 거 한번 잘라볼게요.
지금 혹시라도 편의점에서 구입하셨던 찐빵의 식감을 기억해내시려는 분들 계시나요? <laughs> 그건 말이 안 되지요? <laughs> 굳이 긴 설명은 필요 없이 직접 한번 해보시면 제 마음을 너무나도 잘 이해하실 거예요.
자,
정말.
Won't ever find me at a club. 'Cause if I ever tried to cut a rug, by the time the night is done, you would know that I'm a strange one.
어, 이것도 뽀송뽀송 올라오잖아. 보이세요? 살아나는 거?
I don't ever know what to do, how to find a beat, how to groove. But I dream about finding you.
자, 이렇게 한번.
You make me wanna sway. And you'd say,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음,
촉촉하면서 쫀쫀한 맛이 정말 일품이에요.
이게요, 가끔 보시면 소금 간을 안 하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니, 그리고 아니면 식용유를 추, 추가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소, 제 생각은 식용유는 굳이 추가하실 필요 없고, 근데 소금을 추가를 안 하시면 이 쫀득쫀득한 그 감칠맛이 조금 덜해요. 근데 저보다 소금을 조금 덜 넣으실 수는 있어요. 약간 소금기가 나는데 어, 제 입맛은 진짜 맛있어요. 음. 중국 여행하실 때도 웬만한 고급 레스토랑 아니면 이렇게 예쁜 고급스러운 만토우를 만나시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무슨 상관이야? 집에서 이렇게 그냥 만들어버리면 되는데. 그죠? <laughs> 맛있는 시간 되시길 바라요. 안녕.
딱 이렇게 사실은 엄마한테 차려드려야 되는데. 엄마, 한국 가서 해드릴게. 안녕.